말 인형, 말펜, 말수첩. 말과 관련된 제품들이 시민들의 눈길을 끕니다. 지난 11월 문을 연 서울 경마공원의 말 전문 매장. 2014년 말의 해를 맞아 마련됐습니다.
말이 주는 이제 친숙함이나 아니면 말이 이제 활동성이 굉장히 많은데 2014년도에도 이제 말의 기운을 얻어서 아주 활기차게.
경마장을 찾은 시민들은 다양한 말 제품을 보며 말과 더욱 친숙함을 느낍니다.
자주 볼 수 없잖아요. 근데 여기 오면은 좀 귀여운 인형들도 있고 그리고 실제로 말도 볼 수 있어서 친숙하게 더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말은 예로부터 부귀영화와 명예를 상징해왔는데 2014년은 60년 만에 돌아온 푸른 말의 해로 말의 역동성과 함께 희망과 행운의 의미가 더해졌습니다. 서울의 한 갤러리는 푸른 말의 해를 맞아 한국, 몽골, 호주의 말 관련 작품들이 한자리에 모인 기획전시를 마련했습니다.
특별히 청색과 결합이 돼서 희망과 역동적인 그런 이미지가 더 결합되어서 또 희망찬 새해를 의미하고 또 한 해 동안 굉장히 좋은 기운을 담아가시라는 의미로 기획되고 있습니다.
전시를 찾은 시민들은 작품을 보며 새해 다짐을 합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굉장히 경제도 어렵고 힘들었는데 말의 해를 맞이해서 역동적이고 활기차게 새해를 맞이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좋은 그림 보고 갑니다.
유난히 2014년을 손꼽아 기다린 사람들도 있습니다. 새로 태어날 아기를 기다리는 예비 엄마들은 점점 자라나는 뱃속의 아기를 보며 건강하게 만날 날을 기다립니다.
예정이 4월인데요. 이제 청마해가 다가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2014년에 빨리 4월이 와서 빨리 건강한 아기 만나고 싶습니다.
3개월 후면 만나는데 말처럼 활발한 아이가 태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기대돼요.
예로부터 영험한 동물로 함께해온 말. 새해를 맞이하는 시민들의 소망과 함께 2014년 푸른 말의 해가 시작됐습니다. TBS 김지희입니다.